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바람 피운 배우자와 이혼을 하려고 할 때 이 바람 피운 남편이 어, 양육권도 내가 가져갈 거야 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죠. 아니, 애기 어릴 때 기저귀 한번 갈아준 적 없고 젖병 설거지 한번 해준 적 없으면서 애를 그렇게 끔찍이 생각하는 것도 아니면서 바람까지 피우고서 이제 와서 지가 양육권을 가지겠다고 바득바득 우깁니다. 그러면 아내분들이 어, 당연히 애는 내가 키우게 할 줄 알았는데 저 인간이 양육권을 주장하다니 너무 이제 황당하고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때 그 유책 배우자들이 큰 소리 치는 게요. 너 경제력 없잖아. 내가 경제력 있는데 당연히 경제력 있는 쪽이 양육권을 가져가게 되지. 너 친정에서 애기 봐줄 수도 없잖아. 어, 우리 집에서는 애기 봐준대. 데리고 오래. 그리고 너만 네 집에서 나가면 돼. 양육권도 당연히 내 거고 네가 지금까지 집에서 놀았으니까 재산분할도 안 해줄 거고 너 몸만 나가. 이혼하면 너 혼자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큰 소리를 치죠. 그럼 이제 아내분들이 덜컥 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내가 경제력도 없고 아직 이혼할 준비도 안 돼 있는데 나는 이혼하고 차근차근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저 사람이 저렇게 큰 소리 땅땅 치고 어, 돈도 있으니까 비싼 변호사 살 거고, 아, 그러면 나는 애도 빼앗기고 이혼녀 돼가지고 앞으로 어떡하지? 이렇게 애에 대한 애정이 많은 아내분들은 남편이 양육권을 주장하면 깨갱하면서 겁먹어서 이혼에 대한 그 의욕도 확 꺾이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렇게 바람난 인간이 양육권을 주장하는 건 진짜 아이를 사랑해서 아이를 잘 키우고 싶어서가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엄마가 아이라면 그냥 껌뻑 죽고 목숨보다 사랑하고 양육권을 남편에게 빼앗길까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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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저자세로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남편이 일단 애 내가 키울 거야, 내가 능력도 있고 환경도 되니까 법원도 무조건 내 편일걸, 내가 변호사랑 상담해봤거든, 백이면 백 다 양육권 나한테 올 거라고 하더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아내분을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는 이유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입니다. 어, 아이 엄마는 아이를 이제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이라도 있어야지 내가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혼할 때쯤 되면 더 모성애가 강해지기도 해요. 그런데 아이를 빼앗긴다고? 그러면 엉엉 울면서 제발 아이만 내가 키우게 해줘. 재산분할이고 뭐고 나 필요하지 않으니까 아이만 키우게 해줘. 그리고 양육비 조금만 줘도 돼. 삼십만 원만 줘도 되니까 제발 애는 내가 키우게 해주라. 엉엉. 이렇게 멘탈이 약한 분들은 다 포기하고 아이만 주라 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걸 노리고 바람난 유책 남편이 양육권을 내가 꼭 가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법원에서는 아이의 복리를 가장 최우선시하면서 이혼에 이제 임하기 때문에 이혼을 할 때 아무래도 아이가 어, 변함없는 환경, 그래도 조금 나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어려서 엄마에게 양육권이 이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재산 분할도 어, 법적으로 정해진 기여도에 따라 분할하는 것보다 아이 키우는 쪽으로 조금 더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를 알고 바람난 남편들이 어, 저 와이프 저 여자가 지금 지가 뭐 벌어다 준 돈도 없으면서 어차피 이거 다 우리 집에서 온 거고 내가 번 돈으로 산 집인데 애를 키운다고 하면서 애 핑계로 애를 앞세워가지고 내 집을 뺏으려고 그러네. 지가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다고 지금 어? 재산 분할을 요구를 해 이러면서 어, 나 애를 내가 키울 거니까 너한테 재산 안 줘도 되지. 너 맨몸으로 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우긴다는 거죠. 이럴 때 이제 옆에 있는 상간녀나 시어머니가 또 살살 꼬드기기도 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애는 내가 키워줄게. 절대 재산 절반 줄 생각도 하지 마라. 내가 애 잘 키울 수 있으니까, 어, 내가 내 자식처럼 키울 테니까 당신 애기 데리고 와. 어, 저 여자랑 애기 때문에 엮여가지고 또 평생 시달리지 말고 애도 뺏어와. 내가 잘 키울게. 막 이러는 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남자들은 마치 그 솔로몬 왕, 성경 이야기에 솔로몬 왕과 그 두 엄마, 애기 엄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가짜 엄마가 애기를 반씩 나눠 갖자고 뻔뻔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마치 그런 가짜 엄마랑 같은 거죠. 아니, 애를 그렇게 사랑하고 애가 끔찍하고 이혼하고 나서도 아빠지만 애를 키우고 싶으면 진작에 바람 들켰을 때 싹 정리하고 아이를 위해서 가정에 돌아와서 충실히 했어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상담을 해보면 남편분들 중에서도 바람기 없고 진짜 가정에 충실한 분들은 아내가 바람나서 밖으로 돌아도 집에서 딱 아이들 지키면서 아이 양육에 최선을 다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바람난 인간들은 아이에 대한 애정이 요만큼이라도 있으면 저렇게까지 못할 건데 저지랄 떨고 다니면서도 애를 사랑하는 척 애를 책임질 것처럼 하면서 양육권을 주장하는 게 정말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저런 인간들 속마음에는 내가 애를 어떻게 키워? 아유, 내가 애 데리고 가면 우리 엄마가 뭐 알아서 키워주겠지. 뭐 애 키우는 게 별건가? 뭐 돈 벌어오는 게 더 힘들지. 어, 애 키우는 거 뭐 양육비 뭐 엄마한테 백만 원, 이백만 원 주면은 엄마가 어련히 잘 키우겠지. 이런 생각도 하고, 어, 내가 이렇게 애 키운다고 우기다 보면 저 와이프가 나가 떨어져가지고 이혼을 안 하고 그냥 확 죽어서 살거나, 어, 애 데리고 가고 싶으면은 지가 다 놓고 나간다고 하거나 뭐 그러겠지. 일단 어그로 한번 끌어보자. 애가 상처받고 어쩌고 그런 거 나 상관없어. 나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내 인생만 소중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외도한 남편이 큰 소리 떵떵 치면서 양육권도 당연히 나한테 올 거고, 어, 내가 유책 배우자긴 하지만 양육권은 어, 무조건 아이한테 좋은 환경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가게 돼 있어. 어, 너는 경제력도 없고 뭐도 없고 하기 때문에 너는 양육권 절대 못 가져 라면서 큰 소리 떵떵 치더라도요.
어, 아내분 마음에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저 새끼 내가 저 새끼한테 양육비 뺏어가지고 내가 안정된 환경에서 내가 아이 잘 키울 거야, 이런 각오만 돼 있으면요, 양육권 무조건 엄마가 뺏을 수가 있고요, 아이도 잘 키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절대 마음 약해져가지고 제발 애만 주라, 나 돈 필요 없어, 양육권만 주라, 이런 식으로 저자세로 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상담하면서 맨날 느끼는 게요, 남자는 뭐 자기 자식, 핏줄, 혈육 막 이런 거, 그런 거에 대한 그 개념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자들은 자기 핏줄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한다. 아주 그냥 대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자기 성씨, 뭐 자기 닮은 아들 막 끔찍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요, 사실상, 어, 남자들이 하는 행태나 이런 꼬라지들을 보면은 자기 핏줄을 물려준, 자기 그 피와 살을 나눠준 자식에 대해서 생각보다 그다지 그렇게 애정이 없다는 거를 매번 느낍니다. 어, 우리 카페나 제가 상담하면서 많이 들은 사례 중에서도요, 자기 자식 졸업식, 입학식 가지도 않고 생활비 끊어가지고 뭐 먹고 사는지 굶어 죽는지 신경도 안 쓰고 길바닥에 나앉든지 말든지 그냥 막, 막 굴려버려, 자기 자식은. 근데 상간녀 자식한테 막 생활비 대주고 학비 대주고 아침 저녁으로 학원이니 학교니 라이드 해가면서 지 피 한 방울 안 섞인 상간녀 자식한테 애비 노릇 하면서 막상 지 피 섞인 지 애는 내팽개치는 그런 미친놈들도 너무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왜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이 핏줄, 혈육 뭐 이런 게 그냥 우리가 사회적인 관념일 뿐이고, 이 옛날부터 대대로 내려져 오는 이 가부장제라는 그 사회를 유지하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가부장제라는 것을 그냥 그 명맥을 이어오려면 어, 이 사람들이 핏줄 뭐 이런 거에 대한 집착이 있어야지 이 가부장제가 유지가 되니까 어떻게 보면 외부로부터 주입받은 그런 사상인 거지 이 남자들의 본성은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이 남자들의 본성은 그냥 성욕, 식욕, 뭐 인정 욕구 이런 거, 그냥 자기 자신을 위한 거, 자기 입에 맛있는 음식 들어가고 자기 고추 뭐 즐겁고 뭐 누가 옆에서 오빠 최고다, 자기 최고다 하는 거, 그게 그 욕구가 더 중요한 거지 뭐 자기 핏줄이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욕구 생각보다 없더라, 중요하지 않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간녀들이 잘하는 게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오빠 최고다 막 이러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막 도시락을 싸가지고 바치기도 하고, 뭐 조그만 것만 선물해줘도 오빠 최고다, 오빠 같은 남자는 정말 처음 봤다, 섹스도 오빠가 제일 잘한다, 오빠 고추가 최고다 막 이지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거기에 이제 뽕이 차올라가지고 아, 얘구나, 얘 없으면 나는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 어, 뭐 진짜 자기 와이프랑 자기랑 낳은 내 피 섞인 자식, 결국은 와이프 새끼인 거야. 그냥 한 세트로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가 싫어졌어. 와이프 짜증나. 나는 이 여자가 좋은데 이 와이프 나한테 귀찮게만 하고 돈 달라고만 해. 그러면 저 자식까지도 싫어지는 거야. 그냥 out of 안중 돼버리는 거고, 나를 좋아하는, 나를 상관, 나를 사랑하는, 나를 최고로 여겨주는 이 상간녀, 이 상간녀 자식의 어떻게 보면 더 애정을 가지고 이 상간녀에게 잘 보여야 되고 상간녀랑 관계가 원만해야 되니까 이 상간녀 자식에게 더 정성을 쏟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본처들이 볼 때는 정말 기가 막힌 거죠. 아니, 지 피 섞인 자식은 저렇게 내팽개치고 저 뭐 다 큰 새끼, 저 상간녀 새끼들한테 왜 저렇게 정성을 쏟고 저 집 가서 뭐 애들 밥을 지어주고 저지랄을 떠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우리 여자들은 내 배 아파가지고 열 달 동안 품어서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애를 막 낳아가지고 정말 젖먹여 키우면서 정말 아, 얘가, 얘가 내 분신이고 정말 얘랑 나랑 강력한 본드로 딱 붙어있는 것처럼 그런 애착을 형성을 하니까 정말 얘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모성애를 가지고 있는 거지만, 사실 남자들은 섹스하는 거 말고 한 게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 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보다 우리 상상보다 부성애가 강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 상담하면서 아내분들이 가끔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 우리 애기 아빠가 애는 정말 끔찍이 생각하거든요. 우리 애기 아빠가 애한테는 참 잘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그 여자도 정리할 거예요. 우리 애가 지금 고삼인데 지가 지금 나한테 이혼하자고 그러고 생활비 끊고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애를 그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상간녀를 쳐내고 이 사건을 수습하는데 되게 이렇게 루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우리 애를 이렇게 사랑하고 아끼는데 우리 애한테 해가 되는 짓을 과연 저 남자가 하겠느냐, 이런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집집마다 남자들을 믿는 그 마음 다 소용없고 결국은 여자에 미치면 자기 자식도 버리는 게 남자들이기 때문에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애가 예민한 시기니까, 남편이 애한테 상처를 주기 싫을 거니까, 애가 고삼이니까, 남편이 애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절대 생활비 안 끊을 거예요. 절대 나한테 이혼 요구 못 할 거예요. 이렇게 생각했다가는 나중에 뒤통수 맞고 엄마랑 애랑 같이 아주 안 좋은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남자들이 진짜 그렇게 애를 사랑하고 뭐 이런 우리처럼 그렇게 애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 바람도 안 필 거고 걸린 즉시 정리하고 가정으로 돌아와서 아주 충실하게 살았을 거고요. 어, 진짜 부성애가 강한 사람들은 애 엄마가 바람나서 나가가지고 개짓거리를 하고 다니더라도 애를 젖동량을 먹이면서까지 심청이 아빠처럼 <laughs> 젖동량을 먹이면서까지 가정을 지키는 게 그게 진짜 부성애가 있는 사람들이지, 아가리로만 자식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 애를 너무 사랑한다, 이지랄 하면서 밖에 나가서 딴 여자 만나는 놈들 절대 털끝만큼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